H마트와 함께하는 행복한 식탁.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H마트의 꽃미남 꽃미녀 손한계 부점장님과 김경숙 매니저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손 부점장님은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어디 멀리 다녀오셨다고요? 어젯밤에 도착하셨다면서요?
예, 아니 잠시 예, 뉴욕 출장 다녀와 가지고 뉴욕 예, 출장 다녀와 가지고 지금 좀
어디 다녀오신 거예요? 뉴욕. <laughs>
시차 적응이 안 됐나요?
시차 중이야.
<laughs> 예,
비몽사몽이신가요?
비몽사몽 중입니다.
마이크 조금 가까이 하시고요.
예, 예.
예.
네. 자, 그럼 뭐 그래도 우리 세일 정보는 알려드려야죠. 뭐 grocery 등 해가지고 세일 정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금주 세일 광고 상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금주 광고에서 가장 핫한 세 가지 상품 우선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네.
예, 첫 번째 상품으로는 크라운 초코파이입니다.
크라운 초코파이.
초코파이.
예, 초코파이 하면 모든 분들이 이제 오리온이나 롯데 걸 좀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예.
일단은 크라운 초코파이를 일단 드시는 순간 좀
아, 바뀌나요?
정말 좀 맛이 틀리지 않고 더 맛있다는 거를 예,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을 나눌 수 있죠. 네.
일단 기존 그 12팩짜리 작은 박스가 아니고 지금 12개짜리가 2개 합쳐진 24팩짜리 value팩이거든요.
24팩짜리. 네, 맞아요. 여기 나와 있네요.
예.
예, 근데 가격이 원래 정상가 4불 99전짜리인데 지금 2불 99전에
네.
이런.
예, 거의 예, 그러니까 두 배가 들어있는데 거의 하나 값으로 지금 거의 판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24배가 들어있는, 와. 그러네요, 그러네요.
오.
예,
그런데 뭐 우리 손 부점장님은 맛까지도
예,
그렇죠.
개런티 하겠다.
예, 책임 맞습니다.
새로운 맛이다.
예,
오.
새로운 그 초코파이의 신세계를 맛볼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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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상품으로는 그 동원 참치 기획팩입니다. 예, 저희
동원 참치들 많이 드시죠?
네.
사실 그 밥맛 없을 때 그냥 한 캔 <laughs> 따가지고 그냥 먹기 가장 좋은 사이즈로 이번에 또 세일.
그게 양념까지 돼 있는 것도 있잖아요.
예, 고추 참치도 있고요,
그렇죠.
아, 예, 예.
레귤러도 있고요. 예, 그래서 지금 150g짜리 그 네 팩이 들어있는 게 지금 정상가가 원래 9불 99전짜리인데 지금 또 6불 49전에 스마트 카드 예, 소지하신 분에 한해서 지금 세일하고 있습니다.
네.
아, 스마트 카드 하나면 6불 49다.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오, 엄청 싸네요,
네.
예.
진짜.
음.
그리고 세 번째 상품은 저희 그 K타운 브랜드에서 나오는 그 떡국 떡볶이 떡입니다. 2.2파운드짜리. 두 개 다 일단은 한국산이고요. 굉장히 그 쫀득쫀득한 게 굉장히 큰 특징입니다.
아,
네.
특히 그 포장지 자체가 그 이중 포장이 돼 있어가지고 더 구매하실 때 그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물론
네.
예.
쌀떡볶이겠죠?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밀가루 떡볶이는 취급을 안 하죠.
예, 예, 예.
떡볶이나 또는 떡국떡 두 가지
예, 떡국. 예, 예.
떡국떡.
예, 맞습니다.
종류.
예.
그래서 지금 정상가 3불 99전인데 스마트 고객 한해서 또 2개 5불에
오. 두
<gasps>
예, 또 세일하고
개에 5불.
예.
와.
있으니까 또 믹스 매치 되기 때문에 또 떡볶이 떡 하나, 떡국 떡 하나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예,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아이디어 좋은데요. 뭐 요
예.
예,
날씨가 조금 꺾이는 것 같으니까 떡국도 괜찮아요, 요즘에.
예,
전
예.
<laughs>
떡볶이에 한 표입니다요.
예.
네,
아, 그래서 저건
네.
<laughs>
떡볶이.
예,
떡볶이.
저는 떡국입니다.
예.
예. 저는 준비한 게 여기까지고요.
예.
이제 김 매니저님께서 또 이어가시죠.
네네.
예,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은 관계로 제가
네.
안 좋은 게
예.
어제 또
이렇게 멋지신 거예요?
<laughs>
저녁에 또 매운 걸 먹어가지고요. 지금 속이 살짝 안 좋습니다.
<laughs> 속도 안 좋으시고
예.
아.
오늘 컨디션이
죄송합니다.
<laughs> 예.
그렇지만 그래도 또 채팅방에서는 아, 또 우리 잘생긴 분이 나오셨다고 반겨줬습니다.
음.
팬클럽 있으신가 봐요.
아, 감사합니다. 한 2명 보이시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또 우리 김 매니저님.
<laughs> 예. 그럼 제가 주간 세일 아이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grocery 먼저 할게요. Grocery 국보쌀이 이번 주에 또 6불 99전으로 새로 또 나왔네요.
네.
굉장하죠?
점점 내려가네요.
굉장합니다. 예. 지난번 쿠폰 세일이 799였는데 699면 굉장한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거예요. 예.
사람들이 밥을 안 먹어요? 왜 이러죠?
<laughs>
<laughs> 쌀 사러 오세요.
네, 쌀 사러 오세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오성 홍라면이 2불 99전이고요.
네.
청정원 순창 쌈장이 4불 49전.
쌈장 요즘 인기죠?
예, 예. 그다음에 해오름 소불고기 소갈비 양념이 3불 99전이고요. 해표 쫄깃한 국수. 굉장히 쫄깃한.
아하하, 쫄깃쫄깃한 국수.
<laughs>
오죽했으면 그 이름에도 쫄깃한 국수라고 얘기를 했겠나요?
예. 쫄깃이 들어간 거 보니까요. 예, 예, 그렇죠. 이게 3불 49전이고요. 또 우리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쌍가리아 라무네 드링크가 6불 99전.
오, 네네.
일본 소다죠. 예.
일본 소다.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요 안에 구슬 들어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굉장히 요거 좋아합니다.
그렇죠. 핫한 상품이에요.
아, 처음엔 저도 그걸 받았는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예. <laughs> 예.
<laughs>
몰랐어요.
<laughs>
<laughs>
아, 저보다 세련되셨다, 준이 오빠는.
예.
저는 구경도 못했어요.
왜요? 오, 뭐 가서 한번 사 드셔봐요.
<laughs> 그러셨구나. 예.
예.
예. 다음에 올 때는 그거 한번 가지고 올게요.
오, 예.
네.
<laughs> 그다음에 K타운 카라카라 쌀 과자가 3불 99전.
아니 99점.
아니, 99전.
그냥 99전.
그냥 99.
쌀과자.
예, 예.
그냥 99전.
<laughs> 그러네요.
눈, 네?
또 해오름 만두가 4불 99전. 해오름 만두가 요새 김치 만두, 뭐 이게 야채 만두에서 굉장히 요게 맛있어요. 양도 많고, 예, 요거
아, 예.
좋습니다. 예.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비비고 CJ 비비고 된장찌개 두부 김치찌개가 4불 99전. 요것도
네.
아하.
그냥 가서 그냥 해 드시면
완전,
요것도 두,
되고요.
완전 요리식품인가요? 그냥 따라가지고 데우기만 하면.
예, 예.
배우기만 하면 됩니다. 예.
아싸!
데우기만 하면 돼요.
배우면.
예.
아하.
예, 예.
<laughs>
두 가지 종류네요, 된장.
예, 예, 예.
예, 예.
네.
요것도 해 드시면 굉장히 좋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청갑으로 와서는요. 지난번에도 적상추 세일하지 않았나요? 2 for $1.
그렇죠.
예. 이번 주에도 2 for $1 하고 있고요.
아, 계속해서요.
예.
예.
지난주에 우리 김성훈 차장님 오셔서 뭐 반짝 세일 하셨잖아요.
네네.
대박 났습니다.
그렇죠.
대박 났어요?
대박이 났어요.
예.
즉석에서 하셨잖아요.
예, 다 나갔어요.
오늘도 부점장님 오셨는데 그냥 가시진 않겠지요?
예. 깜짝 세일 하나 준비하셔야 될걸요.
네.
<laughs>
2부에서 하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아, 예.
<laughs> 그 열무가 두 단에 1불이고요. 상하이 박초이가 파운드당 79전.
네.
요 상하이 박초이는 요즘 한국 분들도 굉장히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볶음 요리 요거 굴소스 조금 넣고 살짝
네.
음흠.
볶아 먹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예.
음흠.
박초이하고 유초이도 있던데요.
예, 이 볶아 먹는 거는 이게 상하이 박초이가
많이 달라요, 얘네들? 박초이가
박초이가
더 맛있는 것
좋아요.
낫고.
같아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중국가지가 파운드당 59전 굉장히 싸게 나와 있네요.
아무래도 크고요.
네.
예, 예. 맛이 요것도 구워서 양념 이렇게 쳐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아니,
가.
예.
저번에 가져다 주신 가지를요, 요리를 해 봤어요.
예, 예, 예.
진짜 맛있습니다.
예, 예. 맛있죠. 예. 크고.
예.
<laughs>
아주 개런티 하시네.
알이 굵어요.
예, 예.
그래서 먹는 맛이 진짜 끝내줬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다음에 지금은 핵 고구마가 나왔어요.
벌써요?
예. 또 요 핵 고구마가 이번 주에는 파운드당 1불 29전에 판매하고 있고.
파운드당 1불 29전.
예.
네.
또 굉장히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오늘 가져왔는데 저거 아마 핵 고구마라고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아, 여기 나와 있는 거요?
반찬부에서 해주신 거.
네.
밤고구마예요? 물고구마예요?
저도 그걸 먹어보지는 않아서 맛있다는 소리만 듣고 왔어요.
그걸 여기,
맛있다.
예.
예, 여기서는 밤고구마, 물고구마 구분 안 하더라고요.
그래요?
예.
맛있는 고구마 그럼.
예.
네.
<laughs> 그리고 연근이 파운드당 1불 29전이고요. 또 tangerine도 거기 나와 있죠.
네, 그러잖아요.
노란 거. 저거 굉장히 달고 저것도 근데 안에 씨가 약간 있어서 좀 먹기 조금 불편하긴 한데 굉장히 당도 좋고
오.
당도는 높다.
맛있거든요. 예, 예.
네.
네네.
파운드당 1불 49전 있고 또 백도가 파운드당 1불 79전.
아, 여기 있네. 좋네요,
네.
예, 예.
좋네요.
그 골드 키위가 박스에 17불 99전.
박스에 들은.
예.
아, 너무 맛있는데 약간 비싸잖아요.
그렇게 <laughs> 예, 그래서 많이 내려갔지 않았나요?
많이 내렸어요. 저기 지금 들어와 있는데.
거의 19불 99. 예, 저거는 이제 패킹해 온 건데 이제 박스는 좀 더 많이 들어갔죠.
많이 들었죠.
네.
네네.
예, 예, 예. 그리고 라거포도가 이번 주에도 15불 99전 한데 예, 예, 예.
아, 인기 좋았어요.
계속 가져와서 오늘은 스킵했습니다.
랑오포도. 네. 아, 뭐 이제 많이들 아셨으니까.
<laughs> 예.
네네.
네.
<laughs> 네, 정육부로 와서는요. 생 속꼬리가 파운드당 8불 99전에 굉장하죠.
네.
아, 좋네요, 좋네요.
생 속꼬리인데 그다음에 소고기 등심이 파운드당 5불 99전.
5불 99.
네.
뭐 아까 얘기했던 그 상추라든가 싸게 파니까 상추 살면서 고기를 사야 되겠네.
예. 싸게 그죠. 요거. 예, 예, 예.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나오시면 <laughs>
<laughs>
얘네 둘은 그 찰떡궁합인 애들이니까요.
수산부에서 예, 예, 예. 이거 맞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두 분이요.
그죠? 예.
그죠? 그리고 양념 벌집 삼겹살이 3불 99전이고요.
네.
양념 닭 사태살이 파운드당 2불 99전. 예,
네.
음.
요렇게 정육부 세일이 있고요. 그다음에 수산부로 와서는 자루 홍합.
네.
자루에 들어있는 홍합이 그게 생물이거든요.
아.
아.
그게 2불 99전.
네네.
파운드당?
홍합탕, 예, 예, 홍합탕 끓여 드셔도 맛있고요.
아, 좋죠. 홍합은.
예, 예, 홍합은 정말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다 맛있는 거고요.
네네. 다 맛있죠.
뭐 맞아요. 홍합국도 좋고 또 미역국 끓일 때 넣어도
예, 좋고요.
그럼요,
좋고.
또 일단 살이 통통해서 다른 조개들보다 또 이게 질기지가 않고 부드러워요.
그럼요. 그렇죠.
다른 조개들은 끓일수록 얘가 질겨지는데 얘는
맞습니다. <laughs>
홍합은 부드러워서 맞아요.
아주 부드러워요. <laughs>
부드럽고 난장난장해지죠?
그죠?
네.
<laughs> 그리고 우나기가 그 패키지 있죠, 하나에. 그게 이번 주에 4불 99전 더 내려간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우나기 뭔지 알죠?
장어라면서요.
예, 예.
<laughs>
저 머리털 나고 처음
예.
그러니까
알았어요.
예.
왜 뭐 굳이 일본말을 쓰냐 하면은 포장지에 우나기라고 돼 있으니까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표현을 그렇게 하는 거죠.
예.
네네네.
그리고 머리 있는 새우가 5불 99전.
음음.
요 새우도 뭐 어떻게 해도 맛있는 거.
그럼요.
아, 좋죠.
저는 요새 이 새우를, 머리 있는 새우를 매운탕 끓여 먹었더니 굉장히 달고 맛있어요. 예, 예, 예.
세상에.
새우, 큰 새우를 매운탕으로
예.
예, 요 머리 있는 새우 머리째로 해가지고요.
머리채로 해가지고.
뭐 다른 생선 안 넣고 이 새우로만, 예, 무 넣고.
네.
맞아요. 원래
예.
맛이 상상이 돼요.
뭐 해물 매운탕이든 민물 매운탕이든 새우가 들어가야 제맛을 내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요 새우로
그럼요.
기본인데.
넣으면 이게 달크작작하니.
네.
<laughs>
<laughs> 계속 손이 가요.
예, 그죠.
네.
그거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예, 예, 예.
예.
새우 매운탕, 예, 새우 매운탕 한번 도전해 보세요.
큰 새우 매운탕.
큰새우 매운탕.
예. 그다음에 snow crab. 요거 매주 저희 그 데모를 하고 있거든요. 요것도 굉장히 맛있어요.
예.
와서 한번 드셔보시고 요것도 사가세요.
어허. 한 마리 몽땅 대모로 다 먹어도 돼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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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욕심도 많아요.
네 네네.
이거 파운드당 11불 99전에 세일하고 있어요.
예.
네.
예. 그다음에 우리 반찬부 말투씨, 예, 또 왔죠.
반찬부 드디어 나왔네요.
오늘 좀 푸짐하지 않나요, 반찬부에?
맞아요. 뭐 팥죽도 있고
예. 예, 족발 나왔고요.
족발 있어요.
아유 정말.
족발은 정말 최고 인기죠.
예.
H마트 족발이 최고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인기예요. 네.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족발 가게도 여기도 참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느 족발집보다 더 맛있다고.
예. 매니저님이 저를 고려해서 족발을 가져오셨군요. <laughs>
<laughs> 족발은 다들
아
네, 족발
좋아하시죠. 예, 예, 예.
예.
좋아하시죠.
특히 쫀득쫀득하고 굉장히 맛있어요.
네. 인기입니다.
예.
오늘 못 갖고 올 뻔했는데 시간이 조금 12시간 저희가 한 20분쯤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가지고 올 수 있었어요.
아하,
어.
예, 예, 예.
만들어진 걸. 그전에는 따끈따끈하네.
그때 막 나왔어요. 그때 한 12시 10분에 20분 사이에 이게 나오거든요.
어허.
썰어서.
아하,
그 자리에서.
저희 엄마가 저한테
그렇군요.
예.
그랬거든요. "너는 먹을 복 하나는 타고났다고."
<laughs>
<laughs>
<laughs> 그리고 미역국도 가져왔고요.
예.
국, 네, 미역국도 있고
예, 미역국, 무국
미역국.
무국도
있고.
뭇국.
있어요.
미역국, 무국도 이거 잘 나가요. 어떤 집들은 이게 생일할 때 갑자기 생일 돌아왔을 때 목 준비했을 때 요거
아, 싹
그렇죠.
사가시더라고요.
가면.
예, 예, 예.
맞아요. 생일 때 꼭 물어보잖아요. "미역국은 먹은 거야?"
<laughs>
그죠?
예. 그럼 "아니."
<laughs> 예, 예.
그러면 좀 너무 슬퍼요. 예.
그리고 팥죽.
팥죽도 굉장히 맛있어요. 진하고 굉장히 진하게
네.
저도 팥죽을 좋아해서.
끓여요. 예. 팥을 아끼지 않고 넣는 것 같아요.
아까 팥죽이 딱 들어오니까
아.
예.
준이 오빠가 찜을 하는 거예요.
<laughs>
난 오늘 팥죽 이렇게.
따뜻하죠? 예, 지금 저것도 막 끓여 가지고 오네.
그렇죠.
<laughs> 예.
저도 찜을 했죠.
예.
저는 족발. 이렇게.
<laughs>
근데 족발도 잘 썰어져 가지고
예.
그렇죠.
예, 먹기 좋게 해놨어요, 진짜.
예, 그죠?
손 갈 데가 없이 먹기만 하면 돼요.
그다음에 예, 또 고구마, 핵고구마 오늘 좋은 핵고구마, 그다음에 옥수수.
핵고구마 아까 얘기했던, 네.
옥수수.
옥수수 이것도 좋아요.
굉장히 맛있죠.
네. 네.
찰지고 또 요렇게 미국 그 옥수수하고는 비교가 안
네.
달라요.
전혀, 예, 비교가 안 되죠.
돼요. 예예예. 예, 그죠?
약간
<laughs>
네.
딱딱한 맛도 있으면서 맛이 있고.
있고 쫀득쫀득하면서 예.
예.
그렇죠.
쫀득쫀득하면서.
그렇게 해서 오늘 RTC 준비됐고요. 또 오늘 제가 준비한 세일 아이템은 여기까지입니다.
우와, 풍성하다, 풍성하다.
네, 어유 풍성이.
한가위인 줄 알았어요, 저는. <laughs> 너무 풍성해서. 자, 잠시 우리 숨 고르기 하고요. 노래 듣고 와서 이어가도록 할게요.
우리 가족 밥상을 지켜온 H마트.
가장 잘 익고 신선할 때 수확된 청과물, 싱싱한 수산물, 최고급 정육까지.
H마트와 함께 냉장고 한가득 신선함을 한아름 채워보세요.
최고의 신선함, 최고의 서비스, 최고의 정성.
H마트가 고객님의 건강한 식단을 책임지겠습니다.
특별한 당신에게 최고를 권합니다. 고향의 맛을 전해드리는 H마트.
고향의 맛을 전해드리는 H마트.
네, 저희 돌아왔는데요. 채팅방에서 제보가 하나 들어왔어요. 신봉수 사대님, 그 눈을 피할 수가 없어요. 날카롭죠? 플레이노점에 가면 족발이 통째로 있는데요. 캐롤튼에 갔더니 예쁘게 썰어져 있더라고요. 왜 이런 거죠? 하셨습니다. 왜 이런 거죠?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일단은 좀 개인 취향에 따라 또 먹는 이제 스타일이 틀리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통째로 들고 드시는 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laughs> 아, 통으로 들고.
아하.
또 이렇게 또 두께가 좀 두껍든지 아니면 좀 얇게 드신다는 분 좀 개인 취향이 좀 틀려서 플라노는 좀 그쪽이 좀 알아서 이제 손님께서 원하는 대로 이제 예,
아, 취향에 따라서. 그래서 플레노 족발은 통이고,
예.
통으로 하고 저희는 이제 조금 이제 잘게 쓰는 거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laughs> 캐롤턴은 잘게 썰어준.
예.
아.
소위 말하는 그 개취, 개인 취향이다.
좀 그렇게 하고 있는 예. 예, 개인 취향 예, 예.
아, 개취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음.
예. 아, 김경숙 매니저님, 홍합 가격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하셨고요.
네,
스노크랩도 시식이 가능한가요? 하셨어요.
홍합은 자루 홍합 한 자루당 2불 99전이고요.
자루당이죠?
예,
네.
자루당.
자루에 딱 들어있어요.
예.
그다음에 그 snow crab은 토요일, 일요일 시식을 합니다.
아, 토요일 날
아,
예, 토요일, 일요일 시식을
한해서.
토요일, 일요일이요.
하시기 때문에 그다음에 직접 손님 그 우리 데모하시는 분이 살을 이렇게 딱
주말에.
예.
발라서 드리기 때문에 아주 그냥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예.
어머, 어머.
맛볼 수 있네요.
손 하나 안 대고.
예.
<laughs>
음.
아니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어요.
음.
<laughs> 시식하는 걸로 다 나가겠어요.
예.
자, 질문 들어온 거 대답 잘 들었고요.
예. 아, 해 드렸습니다. 자, 이제 주말엔 뭐 먹지로 넘어가 볼까요? 뭐 해 먹어야 될지.
예, 와우, 이번 주말은 또 뭐 먹을까?
뭐 먹을까 고민이에요.
고민이에요, 고민.
항상 고민이에요.
예, 고민이에요. 정말 항상 고민이에요.
예.
<laughs>
그래서 오늘 또 제가 준비한 거는요, 아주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항상 간단한 거 좋죠.
네.
오늘은 진짜 간단한 마파두부입니다.
아, 진짜 간단해요?
두부 하나만 있으면 되는.
마파두부 좋죠.
마파두부. 예.
마파두부는 <laughs> 그죠?
쓱쓱 비벼 먹기 좋죠.
예.
다 아시잖아요. 예, 우리 어머님들 그 장 보실 때 그 기본적으로 사시는 게 두부,
네.
콩나물.
콩나물.
콩나물, 맞, 그죠? 어느 집이나 다 <laughs> 냉장고에 두부, 콩나물은 다 있어요.
<laughs> 똑같이 나오네. 똑같이 나와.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저도 항상 집에 그 냉장고 한 켠에 그 두부하고 콩나물, 뭐 반찬 없을 때 갑자기 또 누가 왔을 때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요 두 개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두부하고 콩나물은 보면은 굉장히 다양하게 반찬을 해 먹을 수 있는 게 있어요.
맞아요. 네.
음.
그래서 그거는 항상 준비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두부 한 모만 있으면 비교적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마파두부.
예. 마파두부.
다른 반찬이 필요 없는.
뭐 그럼요,
그럼 이
예.
그럼요.
마파두부는요, 이 중국 냄새가 난단 말이죠. 중국 음식에서 온 거 아니에요?
중국 음식에서 왔다 그러더라고요.
마파두부?
예.
원래는 그렇긴 하죠.
아, 모르는 게 없어. 모르는 게 없어.
음.
근데 이게 그쪽에서 왔는데 이제 또 우리는 이제 우리 식대로 이게
운학이 빼고는 다 알아.
그렇죠.
조금 양념을 좀 우리
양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우리식대로.
식대로 넣고, 예.
짜장면도 우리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듯이.
예. 근데 소스는 중국 소스가 또 들어가야지 우리 그 소스랑 어울려서 또 우리 입맛에 맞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한번 오늘 만들어 볼게요.
자, 네.
네, 좋죠.
네, 재료 들어갈게요.
네.
재료는 두부 한 모, 뭐 식구가 더 많으시면 두부 더 넣으셔도 되고요.
그렇죠. 네.
그다음에 다진 고기 100g, 요것도 뭐 더 넣고 싶으면 더 넣으시고. 그다음에 예.
어 고기 돼지고기를 쓸까요?
예.
소고기를 쓸지 항상 제가 고민이에요.
요건 돼지고기가 맛있어요.
아, 돼지고기.
예.
뭐 그래도 이것도 개취예요.
예.
개인 취향입니다.
<laughs> 금세 배우셨어.
<laughs>
그치? <laughs>
<laughs> 네, 홍고추, 청고추, 그다음에 대파, 다진 마늘 한 큰술, 다진 생강 한 작은술, 고추기름하고 부추 준비해 주시고요.
네.
그다음에 녹말물, 그 녹말 중국 음식에는 모든 녹말이 필수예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죠?
녹말이 많이 들어가요.
나중에 이게 약간
걸쭉.
걸쭉.
걸쭉한 맛.
<laughs>
아이, 저도 그럴까요? <laughs> 걸쭉 나올 줄 알았어요.
<laughs> 예.
예상했어요. 네.
그다음에 참기름 약간 하고 육수 한 컵. 육수는 뭐 물로 하셔도 되지만은 뭐 집에 치킨 스톡 있으면 그거 쓰셔도 되고요.
네.
네.
저는 모든 육수를 멸치로 하기 때문에 <laughs>
뭐 늘 권장하는 게
멸치를.
저는 항상 멸치.
멸치니까.
멸치.
예, 그것들을 넣으면 좀 맛이 조금 더 깊은 맛이 있고 조금 업그레이드 되죠.
네. 어.
맹물보다는
그럼요,
아, 그럼요,
낫잖아요, 뭐든지.
그럼요.
그럼요.
예, 그렇게 준비해 주시고 양념장으로는 양념도 이렇게 하실 때 그때그때 넣으면 되지만은 또 이렇게 만들어 놓고 넣으면은 이게 음식할 때 이게 실패가 좀 덜 되는 거, 실수가 좀 덜 돼.
아.
그래서 항상 만들어 놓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예. 미리 예습을 해 두었군요.
예.
네.
<laughs> 양념은 청주 한 큰술하고요. 두반장 한 큰술.
음흠.
두반장이 뭐예요?
두반장 꼭, 꼭 들어가야 돼요. 요게 뭐라고 해?
이게 chili bean 소스라고 돼 있는데
예.
그렇죠. 소스죠, 소스.
칠리 빈
음.
예. 저희
소스.
요게
캐로톤에서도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팔아요?
예.
7번 aisle에 오시면은
예.
아하.
저희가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요게
안 비싸죠?
아, 비싸지는 거의 뭐 요만한 작은 병에 한 2불 49전
아,
예.
뭐 이 정도 하고 있습니다.
예. 두반장.
맞아요.
요거 예,
예.
두반장.
집에 요거 필수적으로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예.
저는 부반장 밑에가 두반장인 줄 알았어.
두반장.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laughs> 그 두반장 한 큰술, 간장 한 큰술, 설탕 2분의 1 큰술, 굴소스 2분의 1 큰술, 굴소스도 꼭, 그러니까 중국 이 재료로는 두반장하고
<laughs> 네.
굴소스가
아.
굴소스가 꼭 들어가야지.
들어가죠.
얘는 이 요쪽 그 이 중국 음식은 그 저희 두 개가 예.
중국 음식은 요게 꼭 들어가요.
이거 두 개 없으면 그냥 두부조림 되죠.
예, 그죠.
<laughs>
<laughs> 그렇죠.
네.
그다음에 후춧가루 약간, 소금 약간 요렇게 해서 양념장 만들어 주시고요. 아, 소금은 안 넣으셔요.
네.
이거 <laughs> 예, 소금은 안 들어가고 예, 소금은 안 들어가고
아, 소금은 안 들어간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음.
후춧가루까지 해가지고 양념장 만들어 놓으시고요.
예.
네, 이제 요리 만들어 볼게요.
네.
두부는 사방 1.5cm로 깍둑 썰기 해주시고요.
깍둑썰기.
네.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정사각형으로 딱딱.
예.
정사각형으로.
<laughs>
대파와 부추는 송송 썰어 주시고요. 홍고추, 청고추는 약간 굵게 이렇게 다진다는 식으로 굵직하게 좀
오호.
음.
네네.
다져주세요. 그러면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으시고요. 이렇게 썰어 놓은 두부를 데쳐서 물기를 빼주세요. 그러면
네, 살짝
음.
이게 요게 그러면 부서지지도 않고 좀
데쳐서.
음.
더 소프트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그렇겠네요.
예.
아.
그렇게 해주시고 이제 팬에 기름을 두르시고 그냥 식용유를 하셔도 되는데 고추기름으로 하는 게 확실히 더
네.
아, 고추기름.
이게 중국 음식은 또 고추기름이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색감도 예쁘고 또 그 고추기름 특유의 향이 있어요.
네, 맞아요.
음흠.
그래서 더 맛이 있어요. 고추기름 두르고 대파하고 다진 마늘, 생강, 고춧가루를 달달 볶아주세요.
네.
또
달달.
타지 않게.
달달달 볶아야
달달달.
<laughs> 달달 볶아주세요.
되네요. 타지 않게.
타지 않게.
근데 이게 고추기름 만들 때 잠깐 딴짓하면은 다 타 있어요.
예. 다 타요. 예.
그 눈을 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잘하시네. 많이 태웠구나.
많이 전문가예요.
<laughs>
태우는 전문가.
예. 달달 볶으시다가 이제 돼지고기를 넣으시고요. 어떤 분들은 돼지고기를 양념을 하시는데 뭐 굳이 양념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여기 우리가 볶아진 요 양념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다 돼지고기를 넣으시고요. 이렇게 잘 뭉치지 않게 잘 풀어서 그것도 이렇게 볶아주세요.
네.
네.
그다음에 볶다가 양념장 만들어 놓은 거 넣으시고요.
그 양념장이 이렇게 잘 섞이면은 육수 한 컵 정도 부으시고 썰어 놓은 두부 넣고 고추 넣고 고추가
네. 으흠.
아하.
좀 들어가야 요것도 좀 색감도 이쁘고 칼칼하니
칼칼. 칼칼
칼칼한 맛.
예.
예상했는데 안 나왔어요?
<laughs>
칼칼.
<laughs> 맞아요.
네.
칼칼한 맛.
칼칼하니 예 이렇게 좀 깊은 맛이 있거든요.
네.
그다음에 요게 좀 끓었을 때 녹말물 풀어서 이렇게 걸쭉하게 농도를 맞춰 주세요. 그다음에 이렇게 두부하고 이게 녹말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간이 약간 싱거워지잖아요.
싱거워질 수 있으니까.
요때 소금 좀 첨가하시면
음.
아, 처음에 넣지
됩니다.
<laughs>
말고 마지막에 가서
예예. 요때 마지막에 예 그때 마지막 간으로 소금 조금 넣어서 인제 간 맞춰 주시고요.
음음.
또 마지막에 참기름 한 방울
살짝 둘러주고.
네.
떨어져서 슬쩍 둘러 주시면 요 완성입니다.
네. 음.
아유, 또 침 고이네.
예 요게 또 음식이 보면 맛도 중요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네.
근데 또 보기에 또 좋아야 이게 손이 가요.
그럼요, 그럼요.
네.
예예.
맞아요.
<laughs> 그럼 되도록이면 음식을 만들었을 때 좀 예쁜 그릇에 그죠?
맞습니다.
예쁜 그릇에 넣으시고 거기다 송송 썬 부추 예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놓으시면
제 말이요. 네.
데코레이션까지
데코레이션 해
네.
쫙.
주시면 색감도 예쁘고 또 더 먹음직스럽고.
그쵸, 그쵸.
맞아요, 맞습니다.
통깨는 뿌릴까요 말까요? 통깨.
통깨도 뿌리시면 또 좋겠죠?
네.
<laughs> 예.
<laughs>
아,
통깨도 이렇게 뿌리셔서 예 드시면은 더 좀 멋스러운 그런
음음.
요리가 되네요.
요리가 되겠죠?
네.
예.
어 맞습니다.
뭐 간편하면서도
<laughs> 예.
예.
모두 좋아하는 요리.
예 그렇죠.
좋았습니다.
이게 예예예.
그냥 뚝딱 만들어 봤네요.
요렇게 두부로 만드는 요리 또한 아주 다양한 게 많이 있지만 뭐 두부 부침, 뭐 두부 조림 뭐 해 드세요, 우리?
그렇죠. 그 외에는? 저요?
예.
저는 두부를 가지고 콩국수도 해 먹고요.
예. 예. 아 두부 콩국수로 두부로.
예. 예. 두부하고 우유하고 이렇게 넣어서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이제 곡류들 함께 갈아 가지고 콩국수도 해 먹고요.
예.
어허,
아.
예.
잘하시네.
그다음에 뭐 매운탕이나 이런 거 끓일 때 항상 같이 넣고 된장찌개에도 넣고 예 뭐 두부는 뭐 여기저기 안 낄 때 낄 때 네.
음. 그죠? 맞아요. 예. 안 낄 데가 없어. 그죠? <laughs>
남자들은 또 두부김치 좋아하죠.
예. 요거 진짜
<laughs>
그렇죠.
두부김치 보면 지금 막걸리 생각나죠.
<laughs> 막 걸리기만 해 봐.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저녁에 요 간단한 마포 두부 요리로
네.
네.
저녁 함께 하시면 어떨까요?
좋습니다. 아유, 침이 고였습니다.
아 뭐 근사해요. 예.
네, 뭐 지난번에 우리 특별 세일 했다는데 오늘 또 준비하신 게 혹시 있으세요?
예, 그 간단하게 저희 행사 소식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행사 소식이요?
예.
네.
오늘부터 이제 금토일 3일간 저희 캐로톤점에서 저희 수협 수산물 특판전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여기
오
예, 예.
수협 김도 와 있고 그런데.
예.
예, 대한민국이 지금 보증하는 질 좋은 각종 수산식품을 소개해드리는 행사인데요. 명태코다리, 미역류, 굴, 오징어 등 약 35가지 그 품목이 지금 특설 매장 그 판매대에 지금 시식 행사도 하면서 초특가에 판매
우와.
네, 그러니까 수협 제품들 오늘 특가 판매네요.
중이니까요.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그 깜짝 세일도
네.
<laughs>
그쪽 수역 판매대 쪽에서 특설대에서 꼭 진행하도록
진행 중인가요?
선생님.
하겠습니다.
어허,
네.
예.
멋지다, 부점장님.
예. 그쪽 꼭 예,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어제 뉴욕에서 바로 <laughs> 오신 상태에서 진짜 깜짝 세일을 또 제시를 해주시니, 아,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꽃미남 부점장님이십니다.
<laughs> 또 깜짝 세일까지 준비하셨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행복한 식탁 꾸며봤는데요. 아, 정말 만족도 100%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다음 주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